장민호, 1년 만에 전국 투어 재개, 팬들이 놓칠 수 없는 Good Times, Time Travel의 특별한 매력은 무엇일까? 장민호는 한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이자 무대 위에서 뛰어난 예술적 표현력과 감성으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다. 지난해 그의 첫 전국 투어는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그가 선보인 무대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번에 그는 1년 만에 전국 투어를 재개하며 더 성숙하고 깊이 있는 음악적 여정을 팬들에게 선보일 준비를 마쳤다. 이번 투어는 단순히 한 번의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고 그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과 삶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특별한 시간 여행이 될 것이다. 이번 투어의 제목인 별표 별표 Good Times, Time Travel 별표 별표은 장민호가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우르며 팬들과의 음악적 연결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포하고 있다. 이번 장민호의 전국 투어 타이틀은 단순히 시간 여행을 떠나는 의미 이상의 깊이를 담고 있다. 별표 별표 Good Times, Time Travel 별표 별표은 장민호가 음악을 통해 팬들과 함께하는 여정이 과거와 현재, 미래를 넘나드는 시간 속에서 펼쳐진다는 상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는 과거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회상하면서도 그로부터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의 자신을 표현하고 나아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담은 곡들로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장민호는 이 타이틀을 통해 단순히 과거의 음악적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도 끊임없이 진화하는 음악적 아이콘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강한 의지를 전하고 있다. 이번 투어에서의 시간여행은 장민호가 과거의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고 현재의 삶과 음악을 돌아보며 팬들과 함께 미래를 그려가는 과정이다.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시도하며 팬들과의 더욱 깊은 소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와 같은 의미 있는 타이틀은 장민호의 음악 세계를 더 넓고 깊게 만들어주며 그의 음악적 비전을 확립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장민호의 음악적 특징 중 하나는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현대적인 사운드와 감성을 접목시키는 것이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고수하면서도 그것에 현대적 감각을 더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차원의 음악을 선보이고 있다. 이와 같은 시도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든 핵심 요소이다. 장민호는 별표 별표 Good Times, Time Travel 별표 별표를 통해 이번 공연에서 트로트의 클래식한 감성과 발라드의 서정성, 그리고 현대적인 사운드를 고루 결합하여 새로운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일 것이다. 이번 투어에서 그가 선보일 음악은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곡들과 현대적 감각을 입힌 트로트와 발라드의 만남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와 같은 시도는 팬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하며 그가 트로트를 어떻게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있는지, 또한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비전을 팬들에게 강렬하게 전달할 것이다. 장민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팬들과의 깊은 소통을 중요시 여긴다. 그에게 있어서 음악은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니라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중요한 도구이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감정적 교감을 중시하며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진심으로 전달하고자 한다. 그가 무대에서 전달하는 감정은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경험을 선사하며 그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긴다. 이번 Good Times Time Travel 투어는 장민호와 팬들이 더 가까워지는 기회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번 투어를 통해 장민호가 걸어온 길과 그가 살아온 감정의 흐름을 따라가며 그의 음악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이번 투어는 팬들과의 감정적 소통을 강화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장민호는 그동안의 음악적 경험을 토대로 자신만의 독특한 감정 표현을 더욱 깊이 있게 다루며 이를 통해 팬들과 더욱 진실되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자 한다. 장민호의 Good Times, Time Travel 투어는 단순히 공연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감정의 변화를 따라가는 여행과도 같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장민호가 경험했던 감정의 깊이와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장민호는 이번 공연에서 과거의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노래부터 현재의 행복과 성장을 표현하는 곡들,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과 꿈을 노래하는 곡들을 차례대로 선보일 예정이다. 이러한 곡들의 흐름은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관객들에게 감정적인 여정을 선사하며 팬들은 장민호와 함께 그가 걸어온 시간 속에서 다양한 감정을 공유하고 함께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장민호는 자신의 음악을 단순히 노래로 끝내지 않고 그것이 하나의 감동적인 서사로 완성될 수 있도록 무대 연출과 음악적 구성에 많은 신경을 쓴다. 이번 투어에서는 무대와 음악이 하나로 어우러져 팬들이 그와 함께 감정의 흐름을 따라가며 자연스럽게 감동을 경험할 수 있도록 계획되었다. 장민호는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그가 살아온 감정의 변화를 온전히 전달하고 팬들이 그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전국 투어와 함께 발매되는 장민호의 미니앨범 별표 별표 마음의 나이 별표 별표는 그가 겪어온 삶과 감정의 성찰을 담은 작품이다. 앨범에 수록된 곡들은 장민호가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고 그 과정에서 얻은 감정과 경험을 음악으로 풀어내는 작품들이다. 마음의 나이는 그가 과거를 돌아보고 현재의 자신을 받아들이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담아내고 있다. 이 앨범은 장민호의 음악적 성장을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에서 보여줄 것이다.
장민호는 마음의 나이 앨범을 통해 팬들에게 그가 경험한 인생의 깊은 부분을 전달하고 그와 함께 성장해온 여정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이번 투어에서 팬들은 이 앨범에 담긴 곡들을 들으며 장민호가 풀어낸 감정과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질 것이다. 장민호는 이번 전국 투어에서 무대 연출과 스토리텔링에 새로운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 무대 세트와 조명, 영상미가 결합되어 각 노래의 감정과 스토리가 생동감 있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성된다. 이번 투어는 팬들에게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할 예정이다. 팬들은 장민호가 펼치는 무대에서 그의 감정과 이야기를 오롯이 느끼며 공연의 매 순간을 특별하게 경험할 것이다. 이번 투어의 무대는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시각적으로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구성되었으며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는 감정의 흐름과 이야기가 무대와 조화를 이루도록 만들어졌다. 이러한 무대 연출은 팬들에게 장민호의 음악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그의 음악적 비전을 더욱 분명히 알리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장민호는 이번 투어를 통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세계는 이제 국내를 넘어서 해외로도 확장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더욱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이번 투어는 장민호가 국제 무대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기회로 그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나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장민호는 이번 투어에서 해외 팬들에게도 자신의 음악을 널리 알리며 그들이 그의 공연을 통해 더욱 풍성한 음악적 경험을 누리게 할 것이다. 이와 같은 글로벌한 영향력 확대는 그에게도 중요한 성장의 순간이 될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전 세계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다. 장민호의 Good Times, Time Travel 전국 투어는 그가 걸어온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담은 예술적 경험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번 투어를 통해 그와 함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그의 음악을 통해 과거의 아련한 추억을 되새기고 현재의 자신을 돌아보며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을 수 있을 것이다. 장민호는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과 함께 자신만의 음악적 비전을 공유하며 그들이 그의 음악 속에서 특별한 감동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순간을 만들어줄 것이다. 이번 투어는 장민호의 또 한 번의 큰 도약이 될 것이며 팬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